안녕하세요. 부동산 박사에게 물어보세요. 최경화입니다. 엊그저께 경칩이었습니다. 이미 절기상으로는 봄이 벌써 왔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경기에서는 어떤 투자를 할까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부동산 박사에서는 여러 가지 고민들에 대해서 항상 열려 있습니다. 부동산에도 봄이 온다고 믿고 오늘 부동산 고민에 대해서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서울 02-2000-4921로 전화 주시면 언제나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부동산 투자 상식부터 만나보시죠. KTX 수서역 8월 개통이 되겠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수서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역사가 여기 4개 정도가 환승을 할 수 있는 역사로 개발을 할 계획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6월 달에 개통이 되려고 했던 것이 8월 달로 조금 연기가 됐는데요. KTX와 그다음에 경기도로 있는 GTX, 또한 기존의 분당선과 그다음에 경기도를 잇는 복선전철, 이렇게 4개의 그 철도가 앞으로 개통이 될 예정인 수서 역세권에 대해서 오늘 개요를 먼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수서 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역사 부지를 만들게 되겠고요. 그쪽에 기업과 그다음에 상업과 주거시설을 38만 6천 제곱미터의 규모로 만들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수서역 주변의 아파트 값은 서울 시내에서 지금 현재 40% 이상 인상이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송파대로를 따라서 굉장히 많은 개발 호재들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뭐니 뭐니 해도 KTX 수서역 8월 개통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그 철도 개통, 특히나 수서역의 철도 개통이 8월 달에 됨으로 인해서 주변의 아파트 값이라든지 상가라든지 변화가 굉장히 많이 되겠는데요. 오늘 준비한 매물은 이 KTX 역사가 8월 달에 개통이 됨으로 인해서 최대 수혜지로 꼽히고 있는 문정동 법조타운에 위치하고 있는 1층 상가 매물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매물 개요부터 만나보시죠. 본 매물은 문정역 3번과 4번 출구, 법조타운의 가장 관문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문정역 3번과 4번 출구 지하로 연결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준공은 2016년 10월이 되겠습니다. 규모는 지금 현재 지하 5층부터 지상 17층까지 총 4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본 매물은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계약 면적 65.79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31.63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 보시겠습니다. 본 매물은 매매 금액 4억 3천이 되겠습니다. 보증금 3천에 월세 200만 원. 아직 준공이 완료되지가 않은 상태에서도 임대차 계약이 완료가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듯 그 문정동 법조타운 1층 상가 매물 추천하는 추천 포인트 4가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환금성이 되겠습니다. 본 매물은 문정역 3번과 4번 출구로 연결되어 있는 상가인 거기 때문에 다음에라도 환금성이 뛰어난 상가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요. 두 번째 포인트로는 현재 그 투자 금액을 가지고 8%대, 1층이 8%대 수익률을 낼 수 있다. 그래서 수익성 부분에서도 우수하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요. 세 번째 포인트로는 향후 송파대로를 따라서 개발 호재가 계속적으로 있고 KTX 역사가 8월 달에 개통됨으로 인해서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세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요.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로는 10월 달에 준공임에도 불구하고 임대차 계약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 안정된 임대 상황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네 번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본 매물의 입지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은 문정역 지하철 8호선이죠. 문정역 4번과 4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장지역에서부터 그 잠실역까지 송파대로를 따라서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이라든지 문정동 법조타운, 그다음에 물류단지, 그다음에 잠실 제2 롯데월드, 송파대로를 따라서 굉장히 많은 개발 호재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 8월 달에 KTX가 개통이 되는 곳에서 차량으로 5분 거리에 법조타운이 위치하고 있고 수서 역세권과 법조타운은 연결 브릿지가 만들어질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 매물지 같은 경우에는 법조타운에서 지하철 역세권을 끼고 있으면서 KT 역사하고 바로 브릿지로 연결될 수 있는 가장 큰 수혜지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부동산 고민에 대해서 항상 열려 있습니다. 서울 02-2000-4921로 전화 주시면 언제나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박사에게 물어보세요. 최경화였습니다.